시니어 남성들에게 중년 여성은 젊은 여성과는 완전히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의 경험과 지혜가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성숙한 아름다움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욱 빛을 발하죠. 특히 같은 세대를 살아온 시니어 남성들에게는 젊은 여성에게서 느낄 수 없는 특별한 끌림이 있습니다. 오늘은 시니어 남성들이 특히 열광하는 중년 여성의 매력 포인트 다섯 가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매력들을 이해하고 개발한다면 어떤 중년 여성이라도 더욱 매력적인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매력 포인트는 깊이 있는 대화 능력입니다. 시니어 남성들이 중년 여성에게서 가장 크게 매력을 느끼는 부분이 바로 깊이 있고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젊은 여성들과는 달리 인생의 희로애락을 경험해봤기 때문에 서로의 이야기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죠. 쉰세 살의 김철수 씨는 최근 만난 마흔아홉 살의 박미경 씨와의 대화에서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김 씨가 직장에서 겪었던 어려움을 이야기했을 때 박 씨는 단순히 위로의 말만 건네지 않았습니다. 자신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다며 그때 어떻게 극복했는지 구체적인 조언을 해주었고 김 씨는 정말 도움이 되는 대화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박 씨와 나누는 대화는 항상 깊이가 있었습니다. 최근 읽은 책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인생관이나 가치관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까지 나눌 수 있었죠. 이런 대화를 통해 김 씨는 박 씨를 단순히 외모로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격체로서 깊이 있게 알아갈 수 있었습니다. 젊은 여성들과의 대화에서는 세대 차이로 인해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같은 시대를 살아온 중년 여성과는 서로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진정성 있는 대화가 가능합니다. 이런 대화의 깊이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성급하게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기보다는 먼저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죠. 이런 경청의 자세는 오랜 인생 경험을 통해 습득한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쉰한 살의 이승호 씨는 마흔여섯 살의 정수진 씨와 만나면서 이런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이 씨가 은퇴 후 계획에 대해 고민을 털어놓았을 때 정 씨는 성급하게 조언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 씨의 이야기를 차근차근 들어보고 그의 진정한 고민이 무엇인지 파악한 후에 적절한 조언을 해주었죠. 이런 성숙한 대화 방식은 시니어 남성들에게 큰 안정감을 줍니다. 젊은 시절처럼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대화가 아니라 차분하고 이성적인 대화를 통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중년 여성들은 대화 주제도 다양합니다. 자녀 교육 경험부터 시작해서 부모님 돌봄 경험, 직장 생활의 노하우까지 풍부한 경험담을 가지고 있죠. 이런 다양한 주제로 대화할 수 있다는 점도 시니어 남성들에게는 큰 매력으로 느껴집니다. 두 번째 매력 포인트는 정서적 안정감과 포용력입니다. 젊은 여성들에게서는 느낄 수 없는 중년 여성만의 특별한 매력이 바로 정서적 안정감과 포용력입니다. 인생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얻은 여유로움이 자연스럽게 상대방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쉰 살의 박영수 씨는 최근 만나고 있는 마흔여덟 살의 김혜진 씨에게서 이런 안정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박 씨가 가끔 실수를 하거나 어설픈 모습을 보여도 김 씨는 크게 개의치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줍니다. 오히려 그런 모습까지도 사랑스럽게 바라봐 주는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죠. 젊은 여성들과 만날 때는 항상 완벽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었는데 김 씨와 함께 있을 때는 그런 부담 없이 편안한 모습 그대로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포용력은 오랜 인생 경험을 통해 사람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중년 여성들은 상대방의 단점이나 부족함을 탓하기보다는 그런 것들도 그 사람만의 개성이라고 받아들일 줄 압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무리한 기대를 하지 않죠. 마흔아홉 살의 조현우 씨는 쉰두 살의 안미숙 씨와 만나면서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조 씨는 평소 말이 많은 편인데 젊은 여성들과 만날 때는 종종 말이 너무 많다는 지적을 받곤 했습니다. 하지만 안 씨는 오히려 조 씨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들어주고 때로는 맞장구까지 쳐주며 대화를 즐거워했습니다. 안 씨는 조 씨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표현 방식이 다른 것이고 자신은 조 씨의 솔직하고 활발한 성격이 좋다고 했습니다. 이런 말을 듣고 조 씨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는 안 씨에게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중년 여성들은 감정 기복이 크지 않아서 함께 있을 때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처럼 사소한 일에도 크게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죠. 이런 정서적 안정감은 시니어 남성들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 사회에서 이런 안정감을 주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들의 이런 포용력과 안정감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는 매력입니다. 세 번째 매력 포인트는 독립적이면서도 협력적인 자세입니다. 중년 여성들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독립적으로 살아갈 능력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필요할 때는 서로 협력할 줄 안다는 점입니다. 이런 균형 잡힌 자세는 시니어 남성들에게 매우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쉰여섯 살의 한상민 씨는 쉰일곱 살의 최영미 씨와 만나면서 이런 매력을 깊이 느꼈다고 합니다. 최 씨는 이혼 후 혼자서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경제적으로 독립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도 있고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죠. 하지만 동시에 한 씨와 함께 할 때는 서로를 배려하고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지만 함께 할 때는 더 좋다는 건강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젊은 여성들은 종종 경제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의존하려는 경향이 있는 반면 중년 여성들은 이미 자립된 생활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독립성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건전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흔여덟 살의 송민호 씨는 쉰 살의 이정희 씨와 만나면서 이런 점을 크게 느꼈다고 합니다. 이 씨는 자신만의 취미와 친구들이 있어서 송 씨에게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각자의 시간과 공간을 존중하면서도 함께할 때는 진심으로 즐거워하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독립적인 자세는 상대방에게 숨막히는 느낌을 주지 않습니다. 젊은 시절처럼 매일 연락하고 항상 함께 있어야 한다는 강박도 없죠. 서로의 개인적인 삶을 인정하고 존중하면서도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또한 중년 여성들은 실생활에서의 경험이 풍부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혼자서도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집안일부터 시작해서 각종 행정 업무나 경제 관리까지 독립적으로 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혼자서만 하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은 서로 협력해서 더 잘할 수 있다는 지혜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균형 감각은 오랜 인생 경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소중한 자질입니다. 특히 시니어 남성들은 이런 독립적이면서도 협력적인 여성과 함께 할 때 편안함을 느낍니다. 서로에게 짐이 되지 않으면서도 필요할 때는 서로 도울 수 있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매력 포인트는 자연스러운 여성스러움과 우아함입니다. 중년 여성들만이 가질 수 있는 특별한 매력이 바로 자연스러운 여성스러움과 우아함입니다. 억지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을 거쳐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성숙한 아름다움은 시니어 남성들에게 매우 매력적입니다. 쉰네 살의 정택수 씨는 마흔여덟 살의 홍미선 씨와 만나면서 이런 우아함에 매료되었다고 합니다. 홍 씨는 특별히 화려하게 꾸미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품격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걸음걸이부터 말투, 그리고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서 여성스러운 매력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젊은 여성들의 아름다움이 활기차고 생동감 넘치는 것이라면 중년 여성들의 아름다움은 깊이 있고 안정적인 것입니다. 화려함보다는 은은함을 추구하고 눈에 띄려고 애쓰기보다는 자연스러운 모습 그대로의 매력을 발산합니다. 쉰두 살의 김대성 씨는 쉰 살의 박소영 씨와 만나면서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박 씨는 항상 단정하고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선에서 자신을 가꾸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나이에 맞는 스타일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서 어떤 옷을 입어도 어울렸다고 합니다. 특히 박 씨가 웃을 때 보여지는 자연스러운 표정과 따뜻한 미소는 김 씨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억지로 만든 미소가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따뜻함이 느껴져서 마음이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중년 여성들의 우아함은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내적인 품격에서도 나타납니다. 말하는 방식이나 상대방을 대하는 태도에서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교양과 품위가 있습니다. 이런 내적 아름다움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마흔여섯 살의 윤성민 씨는 쉰세 살의 장은희 씨와 처음 만났을 때의 인상을 이렇게 말합니다. 장 씨는 레스토랑에서 직원들을 대할 때도 정중하고 따뜻하게 대했고 다른 손님들에 대한 배려도 자연스럽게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에서 그녀의 인품과 교양을 느낄 수 있었죠. 또한 중년 여성들은 자신만의 확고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서 일관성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유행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할 줄 아는 안목이 있습니다. 이런 심미적 감각과 스타일 감각도 오랜 경험을 통해 축적된 것입니다. 중년 여성들의 자연스러운 여성스러움은 인위적이지 않고 진정성이 있어서 더욱 매력적입니다. 젊은 여성들처럼 과시하거나 어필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성숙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매력 포인트는 인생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지혜와 현실 감각입니다. 시니어 남성들이 중년 여성에게 가장 크게 매력을 느끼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풍부한 인생 경험에서 나오는 지혜와 현실적인 판단력입니다. 이런 지혜는 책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직접 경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쉰여섯 살의 이동훈 씨는 마흔아홉 살의 김영숙 씨와 만나면서 그녀의 지혜로운 조언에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씨가 은퇴 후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고 고민하고 있을 때 김 씨는 성급한 판단보다는 충분한 준비와 계획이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김 씨 자신도 젊은 시절 무모한 도전으로 실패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현실적이면서도 신중한 관점에서 조언해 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에 바탕한 조언은 이론적인 것보다 훨씬 더 실질적이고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중년 여성들은 자녀를 키우고 가정을 꾸려나가면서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해 본 경험이 풍부합니다. 예산 관리부터 시작해서 인간관계의 어려움, 건강관리 등 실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쌓인 노하우가 있습니다. 쉰세 살의 홍성기 씨는 쉰한 살의 오미경 씨와 만나면서 그녀의 현실 감각에 놀랐다고 합니다. 홍 씨가 투자 관련해서 고민을 이야기했을 때 오 씨는 안전한 투자 방법부터 위험 요소까지 매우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오 씨는 젊은 시절 남편과 함께 집을 장만하고 자녀 교육비를 마련하면서 경제 관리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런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조언은 이론적인 것보다 훨씬 더 신뢰할 만했다고 합니다. 또한 중년 여성들은 사람을 보는 눈이 있습니다. 오랜 인생 경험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봤기 때문에 상대방의 성격이나 의도를 파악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런 통찰력은 인간관계에서 매우 유용한 자산입니다. 마흔여섯 살의 서준호 씨는 쉰네 살의 임예정 씨와 만나면서 이런 지혜를 경험했습니다. 서 씨가 직장에서 인간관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때 임 씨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리고 갈등을 피하기보다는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면서 대화로 해결해보라고 했습니다. 임 씨의 조언대로 해봤더니 정말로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인간관계의 지혜는 오랜 사회생활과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중년 여성들은 또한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능력도 뛰어납니다. 젊은 시절의 실수들을 통해 배운 교훈이 있기 때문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지혜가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남성들에게는 이런 현실적인 지혜가 매우 소중합니다. 은퇴를 앞두거나 이미 은퇴한 상황에서 앞으로의 인생을 어떻게 설계할지 고민이 많은데 이런 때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동반자가 있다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다섯 가지 매력 포인트들은 모두 중년 여성들만이 가질 수 있는 특별한 매력들입니다. 젊은 여성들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는 성숙하고 깊이 있는 매력들이죠. 첫째, 깊이 있는 대화 능력은 서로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게 해줍니다. 둘째, 정서적 안정감과 포용력은 편안하고 안정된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셋째, 독립적이면서도 협력적인 자세는 건전하고 균형 잡힌 관계를 가능하게 합니다. 넷째, 자연스러운 여성스러움과 우아함은 진정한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다섯째, 인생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지혜와 현실 감각은 실질적인 도움과 조언을 제공합니다. 이런 매력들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다양한 경험을 하고 그것을 통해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갖추어지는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진정성이 있고 깊이가 있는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니어 남성들이 이런 매력들에 열광하는 이유는 단순히 외적인 아름다움을 넘어서 내적인 아름다움과 성숙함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겉모습보다는 내면의 깊이와 인격적 매력이 더 중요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또한 같은 시대를 살아온 동세대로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비슷한 경험과 추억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더 쉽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들이 이런 매력을 더욱 발전시키고 싶다면 몇 가지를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 먼저 끊임없는 자기개발을 통해 내면을 풍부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독서나 새로운 취미 활동을 통해 대화의 폭을 넓히고 깊이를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경험을 정리하고 그로부터 지혜를 얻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경험을 많이 했다고 해서 자동으로 지혜로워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경험을 돌아보고 그로부터 배운 교훈들을 정리해두면 나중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서적 안정감을 기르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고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기를 수도 있고 좋은 친구들과의 만남을 통해 정서적 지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독립성과 협력 능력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자신의 삶을 충실하게 살면서도 타인과의 관계에서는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지만 함께 할 때는 더 좋다는 건전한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자연스러운 우아함을 기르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고 꾸준히 자기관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외적인 관리뿐만 아니라 내적인 교양과 품위를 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다섯 가지 매력 포인트를 갖춘 중년 여성은 시니어 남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진정한 매력은 그 사람의 내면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중년이라는 것을 한계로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더 깊이 있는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욱 매력적인 여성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